뭐지? 아, 품절. 이거는 저번에 구입한 밤 스프레드인데 오늘 처음 먹어보려고요. 일러스트가 되게 귀엽죠? 그리고 버터도 요즘 안 발라 먹어가지고 새 거예요. 오늘 저의 아침 잘 먹겠습니다. Crushed pepper 뿌렸더니 매콤해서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치약같이 <laughs> 질감도 진짜 치약같이 이쁘게 나오네요. 버터가 진짜 맛있다. 이거 스프레드도 진짜 맛있긴 한데 버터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 우유 맛? 우유 맛이 되게 많이 느껴져요. 진짜 맛있는데? 버터가 아니라 무슨 크림 같은 그런 느낌. 오늘은 이따가 사촌 동생이 오픈한 공방에 가기로 했어요. 아직 정식 오픈은 아닌데 다음 주에 이제 오픈이거든요. 가가지고 도와줄 거 있으면 조금 도와주고 놀다가 오려고요. 원래 오늘 백화점 가가지고 신발 밑창 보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신발 하나가 내일 와가지고 그냥 토요일에 두 켤레 같이 들고 가려고요. 좀 이따가 샌들도 보여드릴게요. 아니지, 슬리퍼지. 좀 이따 슬리퍼 보여드릴게요. 아직 안 온 애가 샌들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여름 신발을 샀어요.
슬리퍼 보여드릴게요. 언박싱은 이미 했어요. <laughs> 원래 보통 이런 거 카메라 켜고 하지 않나요? 사온 다음날인가? 이미 했고 <laughs> 다 풀어져 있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까멜리아가 있었네? 여기 붙어 있는지 몰랐어요. 아, 있었구나. <laughs> 저는 막 신발을 사서 그런가? 이런 것도 하나 안 붙여주네? 이랬는데 <laughs> 신발 박스에 있었네요. 신발 박스에 잘 붙어 있었습니다. 오해해서 죄송해요. <laughs> 제가 산 거는 올해 SS 시즌에 나왔던 이렇게 생긴 슬리퍼예요. 아, 산 건 아니구나. 선물 받았어요. 선물. 1000일 기념으로 선물 받았습니다. 짜라란. 이건 더스트 백? 뭔지 모르겠는 거. 짜잔. 저는 블랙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쁘죠? 제가 샌들이나 슬리퍼를 되게 오래 신거든요. 한 4월부터 해가지고 10월 달까지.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슬리퍼를 사봤어요. 짜잔. 좀 어두운가? 아까 말했던 밑창을 대야 되는데 아직 안 돼가지고 집에서만 살포시 한번 신어봤어요. 지금 신어볼까요? 사이즈가 정말 딱 맞아요. 예쁘다. 빨리 밑창해야지. 야야야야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박스는 안 돼. 이거는 라이트피플에서 아이패드 파우치랑 포켓 파우치를 보내주셔서 받았어요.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여기 아이패드 파우치거든요. 좋은 게 이렇게 각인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림 하나랑 문구 한 줄 요 정도 넣을 수 있는데 저는 고양이, 저희 집 고양이들을 생각하면서 고양이 그림을 넣고 그리고 문구는 always로 했는데 저희 집 고양이들이 늘 이렇게 <laughs> 장난기 많고 건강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always로 했습니다. 귀엽죠? 패드를 안에 넣어봤어요. 아이패드도 이렇게 쏙 들어가고 아야야야 <laughs> 아이패드도 들어가고 여기 애플 펜슬도 쏙 들어가 있습니다. 애플 매직 키보드 있으시면은 그것까지도 쏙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재질도 완전 스웨이드거든요? 근데 이게 방수가 된대요. 진짜 신기하죠? 그리고 똑같은 컬러의 포켓 파우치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보자마자 저기요? 이거는 보자마자 여행 갈 때 화장품 파우치로 쓰면 딱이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딱 화장품 파우치. 얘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네요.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오늘따라 반죽 색깔이 조금 연한 건 제 착각이겠죠? 레시피대로 했는데. 이렇게 사촌동생 갖다 주려고요. 이제 진짜 빨리 가야겠다. 아, 지금 서두른다고 머리도 다 산발이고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머리가 정돈이 안 되면 뭔가 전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머리 때문이야, 머리. 비가 좀 더 세게 왔으면 좋겠어요. 세차되게. <laughs> 제가 세차 안 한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세차되면 이득? 어디서 우회전을 해야 되더라? 많이 막히네요. 휘낭시에 구워왔어. 잘 안 흔들리고 잘 있었을까? 어? 오, 사장님 커피 없어요? 커피? <laughs> 지금 이거 뭐예요? 오트 스무디. 근데 스무디는 맞아?
아니, 아몬드 밀크야.
아, 아몬드 밀크야. 아, 이거 만들 수 있다고 이렇게.
진짜 맛없어.
커피 사러 가야겠다. 아메리카노 사왔어요. 여기 제 사촌동생 공방인데 사촌동생 화장실 간 사이에 조금 <laughs> 보여드릴게요. 사촌동생이 작업하는 책상이랑 문구류가 있고요. 제 뒤에 보이는 거 이게 이 공방의 핵심인데 온다. 사장님이 왔어요. 사장님, 저는 터프팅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팅은 기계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로 뭐 싸서 만드는 거랍니다. 여기 실도 이렇게 엄청 많은데 이렇게 가지런히 있는 거 너무 좋아해서 여기 오면 힐링이 된답니다. 여기서 싸서 만들면은 앞에 러그처럼 된대요. 저도 클래스로 들어보고 싶은데 오늘은 너무 늦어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진짜 좋아하는 시계랑 <laughs> 포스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근데 진짜 색감 너무 예쁘다.
그거 좋아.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빨리 맛본다.
지니어스.
지니어스?
지니어스 손.
아까 집에서 구웠던 게 이렇게 지금 겉바속촉이 되어 있네요.
진짜 맛있다니까?
뭐야?
천재, 천재.
콱 찌르고?
응,
뭔가 이상한데? 다시, 다시.
응.
다시 해볼게. 콱 찌르고?
선생님 이상한데요? 오케이.
어, 엄청 세게 눌러야 돼.
아, 오케이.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더 콱.
응, 응.
더 콱.
오, 왜 이러지?
아. 어머어머. 오. 나 큰일 날 뻔.
왜?
나 손대서 만질 뻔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보드라워 보여가지고 손이 가더라고. 뭔가 발매트 같고 너무 귀엽다. 잘 잤어? 젤리 저기 있네. 젤리야. 사실 아까 나가기 바빠서 못 뜯어봤는데 구찌 샌들이 왔거든요. 드디어 언박싱 해보려고요. 오, 이렇게 예쁜 박스가 안에 있었어요. 상자가 진짜 특이하고 예쁘다. 이런 것까지 뭔가 신경 써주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네요. 옆에서 후추는 이러고 있어요. 젤리를 노리는 민수. 아, 그리고 이거는 카드를 쓸 수가 있었는데 제가 돈 더 열심히 벌려고 이렇게 한 장 썼습니다. <laughs> 열심히 일해야죠. 드디어 개봉을 해볼게요. 이런 구찌 기본 박스에 왔어요. 이런 거 하나 있고 이거는 더 드네요. 짜잔! 저의 신발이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구입한 샌들은 구찌 마몬트 샌들이고요. 보시다시피 하얀색으로 해줬어요. 바닥이 이렇게 매끈해가지고 아까 낮에 보여드렸던 샤넬 슬리퍼랑 같이 밑창을 해야 됩니다. 발에 맞는지 한번 신어볼게요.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아무튼 저는 이것들을 다 치우고 내일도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세요. 안녕.